네. 저희 그 아버님 그 진단 받으셨을 때 저희가 그 알기로는 그 방광암으로 알고 있는데 그 방광암으로 지금 진단 받으신 것이었죠.
네.
처음에 인하대병원에서. 예.
아니, 전립선이 먼저 했어요.
아, 먼저 전립선이 먼저셨어요?
예.
그럼 전립선 암 하시고 방광암? 아니면 네.
아, 같이 이제 하다 보니까 방광에도 이상이 있다 그렇게 나온 거예요.
그럼 어떤 뭐 증상이 있으셨지 않으셨을까요, 그냥?
소변, 소변.
아, 제가 그 집사람하고 친구하고 그때 마침 운전을 친구가 하고 친구 집에를 가고 있는 중이었는데 갑자기 요의를 느꼈어요.
네. 네.
길가에서 차 안에서. 근데 친구 집이 한 100여 미터밖에 안 남은 거예요.
네.
근데 차가 좀 막히니까 참을 수가 없게 막 흐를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차문을 열어갖고 그 뒷길로 좀 들어가서 그 전봇대 밑에서 차 가라 그러고 나 걸어갈 테니까 가라 그러고 오줌을 누르고 섰는데 오줌이 안 나오는 거예요.
음.
막 찌릿찌릿 아프면서 그래가지고 뚝뚝뚝뚝 떨어질 정도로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참을 누고 와서 아, 이거 병원에 가봐야 되겠다. 그 이제 동네 의원을 갔죠. 내가 다니던 동네 의원.
네네.
동네 그 내과 의원을 가가지고 그 얘기를 하니까 아니 안 그래도 저 강 사장님 그 PSA 수치가 좀 높았었는데 잘 오셨다고 다시 한번 보고 그 큰 병원으로 가시라 그러더라고요.
예, PSA. 네.
그래서 이제 인하대병원으로 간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조직 검사하고 그 암 판정을 받은 거죠. 이제 그럴 때 방광도 나온 거예요.
그때 해보니까 전립선하고 방광하고 같이.
아, 방광도 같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지금 나중에 그 들린 소리면 전립선보다도 좀 방광 쪽이 심각했다라는 이야기.
그렇죠. 방광이 심각했죠. 방광.
음,
방광이
방광이 심각해도 어떤 방광에 대한 증상은 없었어요.
네.
증상은 없고 이제 그 뭐 전립선도 마찬가지겠지만은 소변이 참기가 어렵고 그냥 갑자기 그냥 좀 몸이 피곤하고 할 때는 그냥 그 일 보기 전에 오줌이 뚝뚝뚝 떨어질 정도로 급해요. 근데 막상 눌러 그러면 안 나와요. 찔끔거리고. 그러니까 그런 증상은 제가 알고 있는 남자들 이제 60대가 넘어가면은 전립선 비대증도 그런 증상이 있더거든요.
네. 예, 예, 예.
근데 이제 그 결과적으로는 암으로 판정이 나서 지금도 뭐 전립선 비대증에서 뭐 소변이 시원하고 이런 건 없어요. 다 똑같지.
보면 두 가지가 다
예,
다 똑같은 거죠.
암이니까
한꺼번에, 예,
근데
이제
암이니까.
병원에서는 방광은 전이가 잘 안 된답니다.
네. 네.
근데 전립선은 잘 된대요.
네.
임프종으로 가고 피로 가고 이렇게 간다 그래갖고 이제 전립선 수술을 먼저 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전립선 하려면 방광도 같이 하자. 그건 너무 이제 커지잖아요, 범위가. 그래서 이제 delay를 하고 이제 그때 이제 이리저리 알아보다가 차가버섯을 알게 된 거예요.
네.